내일 아침 처형당할 위기라면 당신은 잠들 수 있나요? 여기 쇠사슬에 묶인 채 코를 골며 자고 있는 한 남자가 있습니다. 바로 베드로입니다. 예전엔 파도만 쳐도 무서워 떨었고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을 모른다고 도망쳤던 겁쟁이였죠. 그런데 내일 죽는데도 천사가 때려 깨워야 할 만큼 깊이 잠들었습니다. 도대체 무엇이 그를 이렇게 바꿨을까요? 내가 살려고 발버둥 치면 두렵지만 맡기면 평안하다. 그가 깊이 잠든 사이 굳게 닫힌 쇠문은 저절로 열렸습니다. 오늘 밤 당신을 묶고 있는 걱정은 무엇인가요? 억지로 풀려고 하지 말고 베드로처럼 그냥 주님 품에 잠기세요. 문은 하나님이 여십니다. 당신을 위한 평안의 밤 풀버전은 아래 버튼 꾹 눌러주세요.